이제는 환경이 변했어요. 매출액이 일억이 넘었는데 이억이 넘었는데도 그만두신 분들이 제 주변에 상당수가 있으셨어요. 근데 왜 그만둘까요? 뭔가 대안을 좀 말씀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구매 대행에서는 절대로 손대면 안 되는 상품군이 있는데요. 계정이 정지가 당하거나 계정이 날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최근에 이거 유튜브 썸네일이나 이런 걸 보면은 직장인 부업, 재택으로 버는 방법, 잠깐만 일해서 돈 버는 방법, 온라인 사업으로 돈 버는 방법 등등 뭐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려고 해요. 사실 해외 구매 대행이 예전에는 굉장히 많은 트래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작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하는 사람이 정말로 많이 없더라고요. 매출액이 적어서 그만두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매출액이 일억이 넘었는데 이억이 넘었는데도 그만두신 분들이 제 주변에 상당수가 있으셨어요. 근데 왜 그만둘까요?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떤 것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좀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대안을 좀 말씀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해외 구매 대행을 십 년도 훨씬 전에 했어요. 지금은 저희 회사에서 비중이 되게 작은 비즈니스 중에 하나가 되었는데요. 초반에 저도 해외 구매 대행으로 삼억, 사억 막 이렇게까지 찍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잘 되는 해외 구매 대행을 왜 저는 계속 안 했을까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공감하고 있는 이런 몇 가지 이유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그냥 닭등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닥치고 업로드, 그냥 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업로드 뭐 이런 뜻이긴 한데, 사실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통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우리가 낚싯대를 여러 개 올려놓으면은 그 중에 하나는 물겠죠. 그러니까 특별한 기준 없이 그냥 막 올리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예전에는 그게 그렇게 해도 되는 환경이었어요. 왜냐면 G마켓, 십일 번가, 스마트스토어, 쿠팡 이런 계정들이 하나의 사업자당 올릴 수 있는 상품 수가 생각보다 꽤 여유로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다 채우고 또 다른 사업자를 내서 또 하시고, 그래서 뭐 많으면 열 개까지 내시는 분들도 봤어요. 하지만 이제는 환경이 변했어요. 예전처럼 무제한으로 등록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무작위적으로 올리는 것은 오히려 타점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름 휴가 시즌에 더위와 관련된 상품이라든가, 아니면 겨울에 크리스마스에, 뭐 아니면 추석에, 뭐 그럴 때 거기에 맞는 상품들을 미리 이전에 준비를 한다면 작년에 뭐가 잘 팔렸는지, 어떤 검색어가 많이 올라왔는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타겟팅을 높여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올려놓고 자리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 상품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오랫동안 안 팔리거나 오랫동안 클릭이 없는 상품은 한 번쯤 싹 갈아엎고 다시 또 거기에 맞는 상품들을 한번 올려볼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구매 대행을 잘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내가 계속 수천만 원, 억까지 매출액이 나왔다고 쳐요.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렸고 많은 노하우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실제로 내가 사업하면서 배우기도 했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갑자기 이메일이 띵 날라오는 거예요. 해당 상품 정품 소명하시오. 이렇게 왔을 때 이게 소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메일을 늦게 읽거나 그렇게 됐을 경우 계정이 정지가 당하거나 계정이 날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 그런 케이스를 되게 많이 봤고, 늦게 메일을 확인해서 아예 소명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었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특히 뭐 일본이나 미국 같은 그런 브랜드 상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 곳에서는 브랜드 정책상 이미지를 무단으로 도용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 좀 민감하게 하는 업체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뭐 그거를 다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쿠팡에서 단속, 스마트스토어 단속을 했을 경우 명백하게 위반하게 된 경우에는 경고를 받고 다음부터는 안 하겠지만 그 경고가 쌓이는 거는 불보듯이 뻔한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 일에 대한 회의감도 들고 소명과 지재권 관련된 이슈 때문에 매출이 많이 나오더라도 그만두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막 아무거나 막 올리는 것보다는 지재권 이슈 관련해서 충분히 확인을 하시고 올리는 게 좋죠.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내용은 초보자들이 꼭 필수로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구매 대행에서는 절대로 손대면 안 되는 상품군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의료기기 관련된 거는 절대로 할 수 없어요. 근데 의료기기랑 전자기기랑 그 경계가 좀 애매한 상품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는데 의료기기 같은 거 올리게 되면은 그냥 플랫폼에서 적발되면 문제는 없어요. 그냥 한 번 정도 경고 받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문제가 보건소나 해당 의료기기 인증을 받고 판매하는 업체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좀 심각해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미 초보자인데 그것까지 어떻게 알고 하겠어요. 그래서 의료기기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는 어린이 관련된 상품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직구는 가능해요. 내가 아마존 사이트에서 보고 배대지 통해서 직접 사는 거는 가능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 이런 브랜드가 있는지 몰랐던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알고 보니까 되게 유명한 브랜드였어. 어쩐지 많이 팔리더라. 근데 그게 가품이었어. 자, 이런 경우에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가품을 판매하는 거는 엄연하게 범법행위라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또 브랜드를 노출시키지 않고 상품만 올려놓게 되면은 그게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잖아요. 이게 진짜 가장 힘든 거예요. 가품은 어쩌면 내 사업을 말아먹을 수 있는 정말 위험한 행동인데, 근데 알고 하시는 분들은 극히 드물어요. 사실 이거를 조금 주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상품을 올리기 전에 해당 브랜드를 포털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자사몰이나 독립몰이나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키프리스에서 해당 브랜드를 검색을 해보시면 좋아요. 최근에 제가 아는 셀러분들 중에 골프 브랜드들 가품 팔아갖고 계정이 날아가신 분들 많고, 계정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정상금까지 묶여요. 일 년 동안. 왜 묶이냐면은 가품을 팔아서 스토어에서 단속을 해서 내려갔어요. 그런데 이 상품을 환불을 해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상금을 못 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일 년이 지나서 돌려받는 경우도 있고 또 연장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판매를 해도 되는데 하기에는 좀 뭔가 범주가 까다로운 상품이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의약품으로 분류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전까지는 자유롭게 팔 수 있었지만 어느 순간 금지 성분으로 등록이 되면요, 세관에서 통과가 안 돼요. 식약청의 엄청난 단속, 보건소의 단속, 사실 이거는 이제 범법이기 때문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도 정신 바짝 차리고 그 금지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 약품, 건강기능식품은 절대로 판매하시면 안 되세요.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서 하신다면은 해외 구매 대행도 정말로 매력이 있고요. 구매 대행 정품 인증은 사실 국내에서 재고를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고도 내가 좀 조심해서 하겠다 하시면은 또 해외 구매 대행만한 부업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온꿈사에서는 구리삼님이 중국 구매 대행은 정말 으뜸으로 잘하고 계시니까 설명회라도 한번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다 필요 없고 이거 세 가지 위험 때문에 나는 못해. 그리고 나는 남의 브랜드를 팔기보다는 내 브랜드를 한번 키워볼래 라고 한다면 해결책이 있습니다. 자, 요즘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개인 브랜드를 많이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온라인 사업을 선택을 한다면 결국 최종 목적지는요, 내 상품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큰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것 같고 유명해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데, 중국에서 내가 괜찮은 상품을 만나서 그거를 rebranding해서 한국화해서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한다는 것은 이 년, 삼 년 한 상품만 가지고도 꾸준하게 팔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반박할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잘만 된다면요. 어쩌면 선택지는 많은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과 맞는 비즈니스를 한다고 한다면 해외 구매 대행도 좋지만 뭐 브랜딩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딩 병행 수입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브랜딩 병행 수입 관련해서 문의가 되게 많으세요. 아무래도 뭐 해외 구매 대행 하시다가 위탁을 하시다가 아니면 브랜드 유통을 하다가 이런 것들에 휘말려서 나만의 브랜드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요청이 많으신데, 사실 뭐 비싼 컨설팅을 들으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 채널에 보면요, 상품 소싱과 관련된 내용 진짜 많아요. 그거를 그냥 시계열 순으로 천천히 보시게 된다면 한 번쯤 도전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 정말로 저 나름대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상품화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번 돈으로 회사도 운영하고 가족들을 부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직업에 되게 자부심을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가볍게 부업으로 생각하셔서 시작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상방이 막혀있지 않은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